안녕하세요, 지꾸입니다. 지금 제가 출근하자마자 급하게 카메라를 켰는데 제가 며칠 전에 올린 영상에 공통적인 질문 댓글들이 좀 몇 개 있어서 한 번에 이렇게 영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살짝 준비를 해봤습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일단 첫 번째는 재택치료하면서 먹은 약이 무엇인지를 많이 궁금해하셨어요. 물론 제가 약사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적인 이런 지식을 드릴 순 없지만 그냥 제가 재택치료하는 동안 먹었던 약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종합감기약인데요. 처음에는 증상이 되게 막 여기저기가 다 아프기 때문에 종합감기약이 꼭 필요했고, 그 광탕? 왜 유리병에 든 약 있잖아요. 그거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고 이렇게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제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 같은 해열제가 필요했고, 조금 증상이 나아가면서부터는 목에 증상이 세게 남거나 코로 증상이 세게 남거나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증상이 남기 때문에 코감기약이나 목감기약 이런 약들이 필요했어요. 근데 저는 제가 원래부터 집에 이제 늘 쟁여두는 코감기약이 있는데 그 코감기약에는 비타민이 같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비타민 C가. 저는 주로 얘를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는 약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위장이 평소에 좀 안 좋으신 분들께 해당되는 이야기일 것 같은데 어쨌든 계속 누워있게 되잖아요. 계속 누워있고 또 식사를 하고 또 누워있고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음료로 된 약, 그리고 위장관 운동 조절제, 알약 그런 거를 구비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먹었던 것 같아요. 그 음료로 된 약은 많이 먹었었어요. <laughs> 그래서 정리해보면 종합감기약, 해열제, 소화제, 코감기약, 목감기약 요런 정도 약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증상이 언제까지 가느냐 이 질문도 되게 많이 주셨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전문가는 아니라서 이게 뭐 정확히 증상이 언제까지 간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냥 제가 겪었던 것과 같이 걸린 가족들이 겪었던 걸 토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일단 오늘이 격리 해제가 된 지 딱 일주일이 지났고요. 증상 발현 딱 14일 되는 날입니다. 몸 상태는 아예 싹 말짱해졌어요. 증상 발현 7일차 때 전 영상을 찍었었는데 분명히 저는 그때 제가 되게 말짱하다고 생각하고 영상을 찍었는데 학생들도 그 영상에서 선생님 되게 안 좋아 보이셨다고 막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보니까 텐션도 엄청 낮고 목소리도 막 거의 기어 들어가고 그렇더라고요. 안 좋더라고요. <laughs> 저는 8일차부터 일상생활을 시작했는데 8, 9일차 때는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래도 한 한두 시간에 한 번 정도씩은 좀 기침이 나오고 그러긴 했었거든요. 근데 10일차부터는 아예 모든 게 다 정상적으로 돌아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2차 백신을 맞고 90일이 채 지나지 않은 상황이었고, 나머지 같이 걸린 가족들은 2차를 맞고 3차를 맞아야 될 시기를 좀 넘긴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우연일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7일차쯤 됐을 때 거의 다 증세가 없어지고 회복이 됐고, 3차 맞을 시기를 좀 지난 가족들은 한 10일 정도까지는 몸이 좀 안 좋았었어요. 10일차가 됐을 때도 기침을 좀 많이 했고요. 12일차 정도 됐을 때 아, 이제 진짜 괜찮다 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씩 잔기침은 지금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증상이 남아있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고요. 이런 잔기침은 한 한 달 정도 지속이 되면서 서서히 없어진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서 이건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있어요. 남아있는 증상이나 뭐 부작용 같은 질문들도 있었는데 저는 진짜 아예 말짱해지긴 했고요. 아주 미미하게나마 남아있는 부분이 뭐냐면 24시간 동안 목에 가래가 아주 조금 끼어있는 것 같은 느낌? 그냥 계속 네, 요거 하나를 굳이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아있는 증상이라면. 그리고 부작용은 지금 이렇다 할 부작용은 딱히 없지만, 제가 9일차 때 전 영상에서는 그냥 자막으로 짧게 넣었었는데 9일차 때 자려고 할 때쯤에 갑자기 가슴 통증, 흉통이 좀 느껴졌었고 약간 호흡이 좀 답답한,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잠깐 있었어요. 자고 나서 바로 괜찮아지긴 했고 그 이후로는 그런 일이 없었긴 한데 한번 그런 적이 있어서 이게 부작용인가 싶긴 했었던 것 같아요. 격리 해제를 하게 됐는데 아직도 자가진단 키트에 두 줄이 뜬다. 그래도 일상생활을 해도 되나? 이런 질문도 많이 주셨는데요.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바로 음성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길게는 6개월까지 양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저는 일단 격리 해제 통지를 받은 직후에 했을 때는 희미하게 두 줄이 나왔었고요. 오늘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해봤을 때는 음성이 뜨더라고요. 저는 조금 빨리 음성이 나온 케이스인 것 같고, 이렇게 음성이 나오기까지는 몇 개월이 걸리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격리 해제 통지서만 있으면 이제 그 PCR 음성을 받은 것과 같은 효력을 지닌다고 통지서에 적혀 있기도 하고요. 증상이 없으면 전염력이 없어진다, 이렇게 발표가 나기도 했었기 때문에 일상생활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격리 해제 통지서를 받았지만 증상이 남아있고 내가 아직 많이 아프다 하면은 이제 일상생활로는 좀 천천히 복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족 중에 한 명도 격리 해제는 되었는데 기침이 조금 나는 바람에 재택근무를 며칠 더 하고 나서 출근을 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팁이라면 팁인데, 재택치료를 하실 때 가습기가 있으면 진짜 좋아요. 근데 그냥 일반적인 가습기가 아니라 가열식 가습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가열식이면 어쨌든 좀 따뜻한 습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목이 건조해지는 부분을 조금 그래도 완화해주지 않을까. 특히 잘 때. 잘 때 목이 많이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머리맡에 물도 항상 떠다 놓고 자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 같은 거는 있어야 될 것 같은 게, 오한이 오기 때문에 누워있을 때 좀 따뜻하게 누워있어야 되니까 온수매트나 전기장판 같은 거는 좀 챙겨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하필 코로나 걸리기 이틀 전에 온수매트가 고장나가지고 온수매트가 없이 코로나를 앓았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옷을 너무 두껍게 입고 있어야 되고 또 더우면 벗었다가 너무 불편했어요. 지금부터는 이제 가까운 친구나 가족 혹은 직장 동료가 코로나 확진이 됐을 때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선물, 제가 직접 받았던 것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제일 좋았던 거는 일단 그 배달업체의 쿠폰, 금액권 같은 거였어요. 밥을 차려 먹고 막 그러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물론 식욕이 조금 떨어져서 막 그렇게 이것저것 먹고 싶은 생각이 들진 않지만 죽이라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이제 그런 금액권이나 쿠폰 같은 걸 선물을 해주시면은 진짜 그 죽을 먹으면서 진짜 너무 고맙고 좋더라고요. 또 너무 좋았던 거는 이제 홍삼이나 좀 좋은 비타민 같은 그런 영양제류 또 정말 좋았던 게, 기력을 빨리빨리 회복해야 되니까 재택치료를 하는 동안에도 너무 좋고요. 재택치료가 끝나고 이제 일상생활로 복귀를 해야 될 때 더 좋아요. 왜냐면 재택치료를 하느라 계속 한 7, 8일을 누워만 있잖아요. 적어도 5일 정도는 계속 이렇게 누워만 있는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가 오랜만에 일상생활을 하려고 하면 제가 마치 전 영상을 찍을 때 느꼈던 것처럼 이제 괜찮은데? 말짱한데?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막상 오랜만에 일상생활을 시작하면 생각했던 것보다 체력이 금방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이게 오랜만에 막 바깥 생활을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럴 때 이제 가방 안에 항상 하나씩 갖고 다니면서 주머니에 넣어 다니면서 힘들 때마다 난 이걸 먹을 수 있다, 약간 이런 든든한 백 같은 <laughs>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선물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물을 많이 마셔야 되는데 저부터도 벌써 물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렇다고 커피를 계속 마시는 건 좀 안 좋을 것 같고, 차를 많이 마시면 좋기 때문에 티 세트나 약간 티백 이런 거를 선물 주셔도 너무 좋고요. 침대에 계속 누워있고 그냥 눈만 이렇게 깜빡거리면서 누워있는 거기 때문에 넷플릭스 같은 정주행하기 좋은 컨텐츠 같은 것들을 추천해 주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넷플릭스의 굿플레이스하고 How to Get Away with Murder 둘 다 미드인데요. 정주행하기 너무 좋고 너무 재밌어요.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연락을 자주 해주시는 건데, 목으로 인후통으로 많이 오기 때문에 말하는 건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걱정하는 마음은 너무 잘 알지만 전화를 많이 해주시기보다는 메시지.
이제 카톡이나 문자 같은 걸로 이제 괜찮냐고 안부를 많이 물어봐 주시면 그게 그렇게 고맙고 감동적이더라고요. 물론 친구들은 연락을 이제 당연히 많이 줬지만 학생들 몇 명이 이제 선생님 괜찮으시냐고 빨리 나으시라고 이렇게 카톡을 줬는데 진짜 너무 감동적이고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그런 연락 한 통이 진짜 아무것도 하는 게 없이 이렇게 누워있다 보니까 그런 연락 한 통에 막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재택치료 끝나고 나서 딱 복귀를 했을 때 꿀물 같은 따뜻한 차 같은 그런 거를 한 잔 이렇게 고생했다고 건네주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학생한테 딱 그런 선물을 딱 받았는데 진짜 너무 너무 감동이었어요. 이렇게 편지하고 따뜻한 그 꿀물 음료를 같이 이렇게 딱 주는데 진짜. 그리고 한 가지 참고하실 중요한 부분이, 저는 너무 괜찮았지만 같이 걸린 가족 중에 한 명은 후각상실이 왔어요. 근데 이 증상 중에 후각상실이 나름 좀 흔한 증세이기 때문에 향이 중요한 선물은 무용지물이 될 수가 있다는 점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침대에 많이 누워있으니까 그런 향이 엄청 좋은 침구 스프레이라거나 룸 스프레이라거나 이런 거를 선물해 주시고 싶으실 수 있잖아요. 근데 못 맡을 수 있다는 점, 냄새를 못 맡을 수 있다는 점. 영상을 제가 너무 급하게 준비하는 바람에 뭔가 좀 빠뜨린 내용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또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